지난 이십 년간 대치동을 포함한 서울 전역에서 입시 지도를 해왔습니다. 부모님이 도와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아이는 왜 그런 말을 할까요? 합격하는 학생들은 무엇이 다를까에 대해서 고민했고 그 고민에 대한 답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지현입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대치동을 포함한 서울 전역에서 수학교육과 입시 지도를 해왔습니다. 특히 자사고, 외고, 면접위원 활동을 하면서 평가하는 쪽의 시선을 경험했는데요. 학생 입장, 평가자 입장 모두를 고려하여 입시 지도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의대, 스카이, 카이스트 합격생을 포함하여 중하위권 학생들까지 다양하게 입시 지도를 하면서 합격하는 학생들은 무엇이 다를까에 대해서 고민했고 그 고민에 대한 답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이 책의 핵심은 고, 진, 탐, 전입니다. 고등학교 선택, 진로 선택, 탐구 선택, 전형 선택까지 부모님이 궁금해하시는 네 가지 선택의 기준을 담았습니다. 또한 실제 합격생의 생생한 사례를 충실히 실었습니다. 앞으로 중요해질 면접과 논술의 핵심 입시 전략까지 담았습니다. 이 책 한 권이면 고등학교 생활부터 대입 준비까지 전체적인 큰 그림을 그려보실 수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모든 아이에게 똑같은 것을 가르치는 시대는 끝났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일부터 고교학점제가 전면 시행되면서 부모님들로부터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어떤 고등학교에 가야 하나요? 과목은 어떻게 선택해야 하죠? 학생부는 어떻게 채워야 해요? 대부분 선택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선택의 다양성은 중요하지만 그만큼 스트레스가 따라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고교학점제가 혼란스럽고 불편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정보를 어디서 찾는지, 내 아이에 맞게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만 알아도 사교육 없이 아이에게 큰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 정보 격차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알아야 할 핵심 전략만 책에 담았습니다. 부모님이 가장 마음 아파하실 때가 아이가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말할 때라고 하더라고요. 아이는 왜 그런 말을 할까요? 아이도 공부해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법을 몰라서 답답해하고 있는 것인데 부모님께서 공부해야지, 아니면 큰일 나 이런 말씀만 하시면 그 말을 조언으로 듣지 않고 잔소리로 듣게 됩니다. 대화는 서로 이해할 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입시를 알면 아이에게 조금 더 구체적인 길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 학년 때 이런 과목을 들어보면 어떨까? 네 진로라면 이런 활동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실질적인 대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책이 이런 대화를 여는 첫 열쇠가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내신과 수능의 변별력이 떨어지면 대학에서는 다양한 평가 방법을 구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시작이 논술과 면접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부모님이 도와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평소 좋은 질문을 해주시는 겁니다. 서울대 면접 전형에서 사용하고 있는 탐진 질문이 그 좋은 예인데요. 왜 그럴까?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다른 상황에 적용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이런 열린 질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아이가 발표 준비나 탐구 과제를 준비할 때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셔야 합니다. 자료를 찾고 이해하고 생각을 정리해서 자신의 방법으로 표현하는 연습 자체가 면접과 논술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최고의 입시 컨설턴트는 부모와 아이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이해하고 현 입시 체제를 제대로 알 때 비로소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공포 마케팅에 흔들리지 마세요. 이 등급 하나만 나와도 인서울대학이 어렵다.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진로를 확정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들으시면 마음이 많이 불안하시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고등학교의 삼 년은 아이가 성장하는 시간입니다. 생각보다 성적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 진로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대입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하고 계신다면 이런 근거 없는 말에 흔들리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 책이 바뀌는 입시 체제에 대한 불안을 줄이고 아이에게 맞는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